오늘 본문은 부활하신 예수님과 그리고 제자들과의 세 번째 만남에 대한 말씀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놀랍게도 고향인 갈릴리로 돌아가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베드로와 함께 물고기를 잡으러 갑니다. 이런 제자들의 모습은 의아합니다. 제자들은 예루살렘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파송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예루살렘을 버리고 고향으로, 일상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먹고 살기 위해 물고기를 잡고 있습니다. 이런 제자들의 모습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예수님의 부활을 알지 못하고 또 목격하지 못하였을 때 그럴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최소한 두 번 이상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자신들의 사명을 버리고 이전의 삶으로 돌아간 것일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제자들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을 알고 믿으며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만, 그 예수님의 승리가 바로 나의 승리인 것을 믿지만, 그래서 예수님과 같이 살기를 소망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결단과 소망과 달리 막상 우리의 두 발을 딛고 있는 우리의 삶의 현실로 돌아오면 우리는 여전히 죄의 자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세상의 유혹과 시험에 그만 무너지고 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제자들처럼 말입니다. 제자들은 삼 년 동안이나 예수님과 동고동락을 했습니다. 직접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이적도 보았습니다. 더욱이 제자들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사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럼에도 제자들은 삼 년 전 그들이 부름받기 전 바로 그 모습으로 갈릴리 바닷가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결단만으로는 결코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없습니다. 물론 우리의 마음가짐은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내가 더 이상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겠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의 삶을 살겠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겠다라고 하는 그런 우리의 의지가 없다면 우리는 결코 그런 삶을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그 소망을 가지고 또 그 결단을 하고 또 그것을 내 입으로 고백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우리의 삶이 바뀌지 않는다는 것이. 무엇보다도 우리는 성령 충만을 받아야만 합니다. 성령을 받지 않고서는, 성령 충만함을 입지 않고서는 우리는 결코 변화될 수 없습니다. 제자들의 모습처럼 죽음 가운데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또 이제 자신들의 사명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그것을 깨닫고 확신하였지만, 그러나 제자들은 갈릴리로 돌아가 물고기를 잡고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아무리 큰 이적을 보고 또 우리의 삶에 그 모든 역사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결코 성령 충만 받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우리의 삶의 방식은, 우리의 삶의 가치와 소망은 바뀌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오직 성령으로 충만해야만 우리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하고 우리가 소망하는 바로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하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결코 성령으로 충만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떠난 사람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모든 형편을 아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그분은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아시고 또 그것을 우리에게 채우시기 위하여 일하고 역사하시는, 지금도 간구하시는 우리의 주님이신 것입니다.